제발 제발 제발.
뭐야 이거 놀래미 아니야? 이거 뭐 놀래미도 아닌데 뭐야 이거? 놀래미 맞지?
놀래미 같은데요?
놀래미 근데 오지게 크네. 비켜봐봐. 날려버리게. 잡고기 이거 뭐 백날 해봐야 헛일이지 뭐 이거.
어휴, 놀래미.
우와.
와, 진짜 크다.
물삼치!
어. 근데
우와.
어, 놀래미 큰 거 잡으셨네.
근데 이거 놔줘야 된대.
예.
금옥이야, 금옥이.
형님, 황놀래미인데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세요, 선생님? 괜찮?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사진 하나.
하나, 둘,
아, 귀여우셔.
이런 거지 뭐.
근데 확실히 서...
오, 오! 상욱 히트! 상욱 히트!
히트! 우럭이다. 어, 우럭이다.
동해 아들 히트!
야, 여기 뭐가 있다, 여기. 와!
뭔, 뭐지? 뭐 있는데?
놀래미야, 놀래미.
오, 오!
우럭. 와! 우럭이다!
우럭이다, 우럭!
우와!
어. 그렇지.
와, 우럭이다. 우럭, 우럭! 와, 빨리 해야 돼, 이거.
가자! 미안하다, 현민아.
아, 나이스.
참우럭이다. 갔다 올게.
참우럭이야?
참우럭이다.
우와!
강릉의 아들, 강원도의 사나이 나왔습니다. 참우럭. 너무 작지만, 자, 어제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어디 갔어? 음악 한번 틀어주세요.
야, 뭐, 뭐로 잡았어? 뭐?
어?
뭐?
저 집에 애들 그냥.
어? 어, 우럭이다. 어? 어, 우럭이다.
와, 또 잡았다. 와, 잘 잡는다.
와, 뭐야?
이거 우럭 아니에요?
현민이도 잡았다.
와, 와, 뭐야?
와,
야, 쟤도 우럭 잡았어.
그러기엔 너무 작긴 한데 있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아,
뭐예요, 형님?
이건 돌삼치.
아, 돌산치예요?
아까 아, 어 맞아 맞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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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우럭, 놀래미, 놀래미.
쥐놀래미.
놀래미예요?
자, 일단 참으로 작지만 했습니다.
아.
오케이.
드론. 그래도 우럭이 <laughs> 생명체가 있다.
와!
자, 이제부터 시작. 여러분 힘내십시오.
주상욱! 주상욱!
누가 방송 보시면 웃겨.
주상욱!
이 거의 방생 사이즈 <laughs> 비슷한 거 잡고 이렇게 기쁠 수가 없네요.
메시지야.
주상욱 참무럭 이십육 축하드립니다.
와.
선생님 그게 뭐예요?
안 가르쳐줘.
네?
그냥 가져왔어요. 어, 왜?
아니 아니 낚시에 쓰는 건가요?
아, 뭐 그냥 <laughs> 먹기도 하고. <laughs>
아,
네, 이십오 미터입니다. 많이 흔들리는구나. 많이 흔들려.
아니 그 솔직히 뭐 뭐예요?
모르겠어, 나도 이거 뭔지. 한번 써, 써보라고 그랬어, 그냥. 써보라 그래서 써보는 거지, 뭐. 이것 때문에 그러겠어. 에이. 몇 미터라고 그러셨지, 지금?
이거 뭔지 알려주시면 저도 알려드릴게요.
뭐를?
이거 뭔지.
아는 형님 주신 건데, 몇 년 전에 주신 거야, 저한테. 근데, 아유, 아, 이전. 뭐가 걸린 거야, 이거? 걸린, 걸렸잖아, 뭐가. 그지? 아이, 참.
어?
뭐가 걸린 거야, 이거?
걸리긴 걸렸잖아, 뭐가, 그지? 아.
어, 잡으셨다. 히트 앞에.
히트, 히트.
히트 앞에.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어, 우럭이다, 우럭이다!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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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어, 우럭이다, 우럭이다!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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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조용히 좀 해요.
아, 또 실소리네.
아, 깜짝 놀랐네. 아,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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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아, 우럭이다, 우럭. 야야, 뚫쳐줘, 뚫채. 빠지겠다.
미치겠다.
야야, 뚫쳐줘, 뚫채. 빠지겠다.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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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와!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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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아이고, 한 마리 잡았네. 아이. 아이고, 한 마리 잡았네. 아이.
오, 참으로!
한수했습니다. 와, 병욱이 형.
우럭이다.
와.
우와!
야, 너 미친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선생님.
아,
네. 자.
축하해, 축하해.
아, 아유야. 아유, 귀여워 죽겠어. 보셨습니까? 덕태식이 왔구나. 아유, 아이, 이뻐, 귀여워 죽겠네. 못 잡는 줄 알았어요. <laughs> 참우럭 보세요.
참으로 이십구 축하드립니다.
와.
너무 부럽다.
미안하다 현민아, 팀보다 빵이 좋습니다.
미안하다, 현민아.
아니 우럭도 뭐 집어제 같은 게 있어요, 형님? 아니 저 병욱 선생님 방금 잡을 때 그냥 가루 묻혔거든요? 바로 오긴 하던데.
아, 그래. 뭐가 있나 보다.
이, 이동할래나 또?
야비하게 약 바르고 진짜, 아, 내가 처음에는 이해했는데 저 계속 바르니까 인, 아, 인간이 정말 없어 보인다.
뭐라고?
아, 그 정말,
그런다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안 발라야지.
아,
아, 진짜 그 옆을 쳐다보니까 진짜, 아, 진짜 한번 바르란 얘기도 없고, 아, 그 한번 한번 발라봐라는 얘기도 없고, 아,
이것 때문에 그러겠어. 에이. 어, 이것 때문에 그러겠어. 그럴 리가 있겠어. 까짓.
아유, 히트 같은데? 뭐, 또?
아,
바로 효과 장난 아닌가 보네.
너 왜 그래?
잔챙이에요, 근데. 좀 자라요.
제발, 제발, 천천히, 천천히.
좀 자라요, 자라, 자라. 좀 잔 것 같아. 근데 대상 어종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와, 진짜?
아, 진짜 그냥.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굴을 팠어?
그만하세요. 예. 그만하세요. 왔노라, 보았노라, 잡았노라. 아, 예. 그만하세요. 아, 이제 두 마리 잡았어. <laughs> 아유, 깜찍해. 아유, 조금해.
뭘 묻히는 거야? 어? 이게 뭐야? 아니, 야, 대단하시다.
금방 나와, 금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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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저기 <laughs> 민물 낚시할 때, 민물 낚시할 때
이게 뭐예요?
약으로 쓰더라고. 약이야, 약, 약.
약?
이거 저건데, 이거 냄새 맡아보니까
예.
아로민 골드 같은 거지 뭘 그래. 아로민 골드 같은 거지 뭘 그래. 아로민 골드 아니면 박스.
냄새가 딱 거기서 나오는 저거 아니에요? 그 마약 어분?
뭐 그냥 뭐 그냥 그런 그런 거지 뭐. 아, 금방 알아. 아이, 미국 낚시꾼은 맞아.
바다에서 민물 어분 갖고 오신 분 처음 봤습니다. 반칙 아닙니까, 형님?
낚시터에서 쓰라고 만든 거야.
그래서 나온 건지 어떻게 모르잖아, 그건.
반칙이 어딨어? 약도 거의 없어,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
아, 아, 약도 별로 없어. 이거 어떻게, 이런 걸 어떻게 가지고 올 생각을 했을지?
너무 많이 바른다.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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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가루 어디 폈다. 이거 못 잡으면 바보다. 약발이 안, 약발이 없는데 이거. 아이, 소금 같은데. 이 사람 없어 보이는데 이거.
예, 그쵸, 그쵸. 히트! 예, 그쵸, 그쵸. 히트!
아니, 와, 왔어, 왔는데.
아니요? 덕화이트, 덕화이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빠졌어, 빠졌어. 아, 달려있다, 달려있다.
덕화이트, 덕화이트! 덕화이트!
아, 저가 형, 저가 형 진짜 열심히 하셔.
야, 이거 또 놀래미야. 아, 아, 왜 얘만 나오냐?
많이 놀래미셨죠?
야, 토레미, 토레미.
야, 우럭으로 오라고 그러라고, 이 자식아. 우럭. 나쁜 놈아. 에이, 환장하겠네.
아유, 날씨 때문에 망쳤다. 날씨 때문에 안 돼.
콧물이 질질 나네. 안 되네, 안 돼. 고기가 없어.
부피디님, 잠깐만요. 지금 먼 바다에서 파도랑 바다랑 같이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잘하면 조기 철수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파도 장난 아니에요.
지금 말씀하신 게 그러면은 잠깐만요.
이게 완전 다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어?
네, 다, 그렇게 되면 다 뒤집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올라가자.
그죠, 그죠. 올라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참 도움 안 주는 날씨네.
지금 파도가 갑자기 지금 엄청 세지고 있기 때문에 선수에 계신 분들은 내려오시고 객실에 들어가 계시든가 하세요.
안으로 다 들어가지. 안 그러면 그냥 다 물 맞아.
안에 들어가십시오.
파도가 또 엄청 세게 온댄다. 경규야.
예?
아, 아파. 주의보래, 주의보.
주의보. 아,
네, 주의보 떴습니다.
주의보가 안 뜨는 게 이상한데, 선생님? 와, 파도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 잠깐 사이에 이렇게 되냐?
잠깐 사이에 확 바로.
자, 저희가 사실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조금만 더 있으면 주의보 상황일 것 같아요.
맞아.
네. 아마 낚시하다가는 들어가기가 위험할 것 같아서 일단 안전이 우선이니까 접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올바른 판단이십니다. 예.
아쉽지만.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항구 앞에서는 할 게 없어요? 항구 앞에서는 할 게 없어요?
항구 앞, 항구 앞에서 할 게 없어요.
잡어, 잡어.
없대요.
없어요?
네, 학공시가 안 들어왔대요. 자, 일단은 철수하겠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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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아. 어? 진짜로 아쉬워요.
히트. 히트.
나이스 샷.
어우, 주배우 히트.
왔어. 어, 멀리서 왔다.
어, 왔어요?
왔어. 어, 멀리서 왔다.
크다. 어, 수근이 형 크다. 어, 왔어요?
왔어. 어, 멀리서 왔다.
크다. 어, 수근이 형 크다.
멀리서 와가지고 어우 씨.
어, 수근이 형 크다.
구십 미터다, 구십 미터. 어우.
어, 커, 커.
아니, 안 커.
어우, 나가는 게 달라. 어우, 턴다, 털어.
야. 아, 우리 뿌띠들, 우리 귀염둥이들.
상욱 참도.
딱! 어, 잠깐만. 몇, 몇이라고?
이십사. 이십사는 넘을 수 있습니다. 가장 뭐 애매합니다.
아, 이거 딱 이십삼, 사 같은데.
해봐요. 해보십시오.
그래, 재보자, 재보자. 아니, 사실 이거를 계측을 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내가 한 뺨이 크게 벌리면 이십오거든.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이십사 될 수도 있어.
안 되라, 안 되라.
자, 아이고. 이십. 자. 이십삼 점 이 달러. 방생. 방생하겠습니다. 아, 이게 손가락이 좀 줄었나? 자, 동현이 앞으로 방생.
아이, 고맙습니다. 잘 가.